안녕하세요, 잘역티입니다. 노래와 구호로 배워보는 잘역티의 한국사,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사람은 먹어요, 오스트랄로피테쿠스지, 잼잼잼, 도구 제작 하빌리스, 불꽃 언어 에렉투스, 내 안에 시체 있다, 네안데르탈렌시스, 현생인류 사피엔스, 사회는 모여요, 정치는 나라다, 문화는 인만거, 경제는 사고파. 지난 영상에서 역사란 과사이다, 역사란 과거 사람들의 이야기다라고 배웠습니다. 따라서 역사의 시작점은 human, people, mother, father과 같은 이러한 인간들이 등장했을 때부터 시작이 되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인간은 과연 언제 등장을 하였느냐? 여러 가지 학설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약 400만 년 전에 네 발로 걸었던 짐승들과는 다르게 최초로 완전히 두 발로 서서 생활하였던, 그리고 두 발로 서다 보니까 이제 손이 생겼잖아요. 그리고 이 손을 놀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손으로 주변에 있는 간단한 나무나 돌과 같은 도구를 사용하였던, 이렇게 인간의 특징을 가졌던 최초의 인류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약 400만 년 전에 아프리카에 등장을 하면서 인간의 역사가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두 발로 섰다는 것을 직립보행 또는 이족보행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오스트랄로피테쿠스를 시작으로 인간의 역사가 시작이 되었고, 이러한 오스트랄로피테쿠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먹고 사는 생존의 문제였습니다. 사람은 먹어요. 사람은 먹어요. 사람은 먹어요. 오스트랄로피테쿠스지 잼잼잼. 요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최초의 인간 오스트랄로피테쿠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스지, 스지는 두 발로 섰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잼잼잼, 손이 생겨서 도구를 사용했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최초의 인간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먹이를 찾아다니면서 이제 인간의 역사가 시작이 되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이러한 오스트랄로피테쿠스를 시작으로 이후에는 호모 하빌리스가 약 250만 년 전에 등장을 하였는데요. 여기서 호모는 사람이라는 뜻이고요. 하빌리스는 손재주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명칭은 하빌리스가 최초로 돌을 깨뜨려서 집게라는 간단한 도구를 직접 만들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도구 제작 하빌리스, 도구 제작 하빌리스. 그리고 이후에 호모 에렉투스가 약 180만 년 전에 등장을 하였고요. 이러한 에렉투스는 불과 언어를 처음으로 사용을 하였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먹도끼도 또한 만들었다고 합니다. 불꽃 언어 에렉투스, 불꽃 언어 에렉투스. 그리고 내 안에 시체 있다, 네안데르탈렌시스. 내 안에 시체 있다, 네안데르탈렌시스. 네, 네안데르탈렌시스 시체 있다. 최초로 시체를 매장을 하였다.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가 약 40만 년 전에 등장을 하였다고 합니다. 네안데르탈렌시스는 시체를 땅에 묻어서 매장하는 등 사후세계가 있다고 믿었던 최초의 인류이면서 현재 우리의 직접적인 조상인 호모 사피엔스와도 어느 정도 함께 공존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확한 이유는 모르지만 약 3만 년 전에 멸종을 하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최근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러한 네안데르탈렌시스가 호모 사피엔스와 결합을 하였고요. 이로 인해서 네안데르탈렌시스의 유전자가 우리 인간에게 미약하나마 약 4% 정도는 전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네안데르탈렌시스로부터 전해진 유전자가 비만이나 당뇨, 그리고 탈모를 일으키는 나쁜 유전자라고 합니다. 아이구야, 내 살덩어리들이 바로 네안데르탈렌시스 때문이었어. 나빠! 마지막으로 현재 우리 인간들의 직접적인 조상인 현생인류 사피엔스, 현생인류 사피엔스. 현생인류는 현재 생존하고 있는 인간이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현재 살아가고 있는 인간들은 모두 호모 사피엔스로부터 이어졌다는 뜻인데요. 이러한 호모 사피엔스가 약 20만 년 전에 등장을 하였고요. 이들은 모여서 인간 사회를 만들고, 사회는 모여요, 사회는 모여요, 사회는 모여요. 동물이나 인간들이 모여서 만든 집단을 사회라고 한다. 사람이건 동물이건 모여서 하나의 집단을 만드는 것, 이것을 사회라고 합니다. 그리고 호모 사피엔스는 이러한 사회 안에서 서로 협력하면서 먹고 살기 위해 다양하고 정교한 도구를 만들었고요. 또한 이들은 라스코 동굴 벽화와 같은 동굴 그림을 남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호모 사피엔스와 같은 인간들이 만들어내기 시작한 모든 것들을 문화라고 합니다. 문화는 입만 것, 문화는 입만 것, 문화는 입만 것, 인간이 만든 것, 모든 것들을 문화라고 한다. 그래서 문화는 현재도 계속해서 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것들을 우리 인간들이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지 않습니까? 몇 년 뒤에는 하늘을 나는 자동차가 곧 다닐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늘을 나는 자동차가 생기면 과연 우리의 삶이 행복해질까요? 그리고 이후에 우리의 직접적인 조상인 호모 사피엔스는 더욱더 발전을 하여서 국가라는 것을 만들어 나라를 통치하고 다스렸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정치라고 합니다. 정치는 나라다, 정치는 나라다, 정치는 나라다. 나라를 다 다스리는 것이다. 그리고 앞에서 최초의 인류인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먹이를 찾는 것에서부터 인간의 역사가 시작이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인간에게 필요한 먹이를 찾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 생존을 위해서 인간에게 필요한 물건들을 찾는 것, 이것을 경제라고 합니다. 경제는 사고파, 경제는 사고파, 경제는 사고파.
경제는 인간의 생존을 위해 필요한 먹을 거, 입을 거 등등 인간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직접 구하다가 나중에는 만들어서 서로 사고 파, 사고 파, 팔았던 이런 활동들을 경제라고 합니다. 처음에 인간들은 본인에게 필요한 먹이나 물건들을 직접 찾거나 만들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국가가 만들어지고 인간의 사회가 더욱더 발전을 하면서 이제 서로에게 필요한 음식이나 물건들을 사고팔고 하기 시작을 하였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경제라고 합니다. 인간에게 필요한 먹을 거, 입을 거 등등 모든 것들을 만들어서 사고팔고 한다는 뜻입니다. 사람은 먹어요. 스트랄로피테쿠스지 잼잼잼. 도구 제작 하빌리스, 불꽃 호모 에렉투스, 내 안에 시체 있다. 네안데르탈렌시스, 현생인류 사피엔스. 사회는 모여요. 정치는 나라다. 문화는 인만거, 경제는 사고파. 지금까지 한국사건 세계사건 역사 공부를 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인류의 출현과 정치, 경제, 사회, 문화라는 기본적인 단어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니 앞으로 역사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러한 기본적인 내용들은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더불어서 인류의 출현과 관련하여서는 아직 논쟁거리가 많고 학자들마다도 약간씩 다르게 설명을 하기 때문에 가장 일반적인 내용을 토대로 정리를 하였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나 인류의 출현 연도 같은 경우는 교과서마다도 약간씩 다르게 설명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정확하게 암기할 필요는 없고요. 대충 그 정도 시기에 인류가 등장을 하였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만나요.